안녕하세요. 오늘 월요일입니다. 오늘 영상은 아, 좀 생각을 많이 하고, 제가 뭐 김영진 선배님, 한동수 박사님 어제 말씀드렸지만 생각을 많이 하고 한 겁니다. 음, 여기 이제 뭐 어, 파이코인 초창기에 시작했던 사람들 이렇게 보면 아, 동양 사람이 셋 있고, 이제 서양 사람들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여덟 명이 처음에 이렇게 시작을 했나 봐요. 지금은 뭐 멤버가 좀 바뀌었겠죠. 어, 파이코인 시작한 기특한 녀석들이, 녀석들이라고 그랬지만, 아유, 아, 존경하는 분들이죠. <laughs> 정말로. 기특한 녀석들 정말 이쁘죠. 근데 이 사람들 정말 예쁜 사람들이에요. 음, 니체하고 헤겔이라는 말을 썼는데 왜 썼냐면, 이제 살면서 하나 둘씩 생각해 보면 참 지난 날들이 너무나 다 부끄럽죠. 참 부끄러운데, 저는 제법 발이 넓은, 넓은 사람에 속해요. 속해요. 예, 그렇죠. 이제 그러면서 부탁도 많이 했고, 어, 부탁도 많이 받아봤죠. 내가 살면서 이제 우리가 부탁할 일이 많이 있는데, 정말 신중한 사람들 있잖아요. 좀 신중하신 분들은 보면 부탁을 받더라도, 어, 어떤 일, 일에 대한 일이잖아요. 이 일에 대한 부탁을 받는 거잖아요. 보통 일에 대한 부탁을 받으면 그 일을 보는 사람이 있고, 그 일을 부탁한 사람을 보는 경우가 있죠. 근데 신중한 사람들은 보통 일을 부탁한 사람을 보죠. 그래서 일로는 이 사람 일이 맞다라고 해도 그 일을 부탁한 사람이 어, 적절하지 않으면 그 일을 안 맡죠. 그런데 이제 저는 이제 뭐 누가 부탁하면 어 그래? 이거 내가 할 수 있어. 알았어. 뭐 이런 식으로 한 일도 참 많아요. 바보, 바보 같은 짓을 많이 하면서 어, 음, 그렇죠. 사람 함부로 소개하면 같이 바보 되죠. 그래서 이제 그 사람을 보는 방법이, 음, 사람을 보는 방법이 이병철 회장이 사람 공부해야 된다는 그게 철학이잖아요. 이제 그런 사람, 그런 이제 사람에 대해서 많은 고민을 한 사람 중에 이제 제가 보기에 완성된 사람은 헤겔이고, 완성을 향해서 갔지만 성공하지 못한 사람은 니체죠. 그래서 니체나 헤겔 입장에서 이 파이코 암호화폐라는 일을 하고 있는 니콜라스 부부를 보면 너무나 이 사람들 예쁘고 훌륭하고 기특하고 존경스럽죠. 쓸데없이 뭐 절에 가서 부처님한테 삼배하고, 쓸데없이 교회 가서 뭐 참회하고 하는 것보다 이런 훌륭한 사람들한테 정말 인사드리는 게 더 <laughs> 예, 아무튼 그렇죠. 어, 엄청난 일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죠. 파이 네트워크 지난 오 년간 하는 일을 보면 이 사람들은 뭐 이백삼십 개국, 제가 이제 이백삼십 개국이라 그랬지만, 어, 세계상의 나라는 이백삼십 개가 아니죠. 이제 컨트리라 그러죠. 그러니까 이백삼십 countries 이렇게 어떤 지역이죠. 지역. 국가로 인정받지 못하는 그런 나라도 있으니까. 아무튼 이렇게 글로벌하게 이제 십억 명을 해서 하겠다라는 거는 세계에서 가장 널리 쓰는 암호화폐가 되겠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절대 이런 사, 이 사람들은 그런 생각 안 했을 거예요. 절대로 그런 생각을 안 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제가 이 사람들 기특하고 이쁘고 존경스럽고 라는 소리를 하는 거죠. 그래서, 그래서 보면 이 사람들은요, 돈에 대한 어떤 소유가 아니라 그냥 돈은 당연히 어디에나 존재하는 것이다 라는 거죠. 그러니까 뭐 아프리카 사람이건 파푸아 뉴기니아 사람이건 퉁가 사람이건 미국 사람이건 중국 사람이건 일본 사람이건 한국 사람이건 핸드폰이 존재하는 곳에는 돈이 당연히 존재해야 된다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만든 게 파이코인이죠. 엄청난 생각이죠. 그래서 이런 거를 이제, 어, 니체 철학에 해서 보게 되면 뭐, 뭐 니체 철학은 뭐 권력의지, 둘째는 초인, 세 번째는 뭐 영혼회귀, 네 번째는 낙타, 사자, 어린이로 이어지는 인간 정신의 삼 단계, 그 다음에 다섯째가 이제 우리 김연자 누님 때문에 유명해진 아모르 파티죠. 아모르 파티. 아모르 파티는 파티가 아니고 자기, 자기, 자기를 사랑하라, 운명을 사랑하라 이런 뜻이죠. 근데 여기에 비유해서 보게 되면 대부분의 암호화폐는 권력의지죠. 이거로 돈 벌어야지, 나도 돈 벌어야지 하는 대부분의 암호화폐 창업자들은 이런 권력의지를 갖고 시작했죠. 사토시 나카모토는 사라진 거로 봐서 좀 다르죠. 세상에 툭 던져놓고 자기는 사라졌으니까 정말 초인이죠. 사토시 나카모토가 던져놓은 비트코인이 음 제가 모두에서 말했던 것처럼 만약 사토시 나카모토가 어, 사토시 나카모토라는 사람이 밝혀지면은 비트코인은 더 올라가겠죠. 그런데 뭐 그런 것까지 원하지 않았는데 사라져 버렸죠. 초인이죠, 정말로. 그리고 니체가 세 번째로 얘기한 영원회귀, 이게 니콜라스 부부죠. 이 사람들, 이게 왜 니콜라스 부부인지 얘기할게요. 이게 뭐 권력의지 초인 영원, 권력의지 초인 영원회귀 이렇게 얘기했지만 이거를 낙타 사자 어린아이로 했거든요. 이렇게 설명을 했거든요. 무슨 소리냐면 파이 네트워크의 정신세계는 아이라는 거죠.
니콜라스 부부의 정신세계는 낙타, 사자, 아이라는 거죠. 이게 니체가 뭐, 뭘 얘기를 한 거냐면요. 낙타는 평생 동안 짐을 지고 다니죠. 이렇게. 그런데 자기 짐이 아니죠. 항상 남의 짐만 지고 다니죠. 그 남의 짐만 지고 다니다가 그냥 뭐 그냥 어 그러다가 죽어버리는 거죠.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렇게 낙타처럼 사는 거죠. 대부분의 암호화폐도 그렇게 되겠죠. 권력 의지 갖고. 그래갖고 이게 이제 낙타같이 정신세계의 낙타 수준에 머물러 자기 딴엔 열심히 살지만 평생 알고 보니까 자기 할 일은 하나도 안 하고 남의 일만 하면서 푼돈 받으면서 그냥 근근히 생존해 가는 사람들이 대부분이죠. 대부분. 저도 그렇게 살았고. 근데 여기서 한 걸음 더 나가게 되면 니체는 뭐라 그랬냐면 사자를 얘기했죠. 근데 니체 철학, 니체는 헤겔만큼 완성된 사람이 아니라는 거를 이제 두 번째를 사자를 들었는데 사자는 이런 거죠. 지금 여기 있는 건 돌사자거든요. 석사자. 경주 불국사에 있는 석사자인데 사자가 뭐냐면요. 이런 의미죠. 니체는 이런 의미로 얘기한 게 아니고 좀 낮은 단계로 얘기했는데 가령 예를 들어서 개한테 이렇게 자, 이렇게 자 이거 먹어라 그러면서 돌을 던지면 개는 돌이 먹는 건 줄 알고 돌을 쫓아간다라는 거죠. 강아지들 그런 거 많이 하죠. 근데 뭐 사자는 이거 너 먹어라 하면서 이렇게 돌을 던지면 돌을 쫓아가지 않고 그 사람한테 담, 덤벼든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껍데기를 보는 게 아니라 그 원인을 보는 거죠. 어떤 사람이 무슨 말을 하면 저 사람이 왜 저 말을 할까? 이런 거, 이런 생각을 해야 되잖아요. 원래. 이런 걸 못하는 사람이 유튜브 썸네일에 속고 언론에 속고 선동에 속고 막 그렇잖아요. 그런데 생각할 줄 아는 니체의 정신이 이 단계만 되면 어, 이 사람은 이 얘기를 왜 하지? 똑같죠. 암호화폐가 나왔다 그러면 어, 이 사람들은 암호화폐를 왜 만드는 거지? 이 정도 볼 줄 알면 사자가 되는 거죠. 이게 니체가 얘기한 이제 낙타에서 사자로 하는 이런 사람들이 초인이죠. 이렇게 원인을 보는 거죠. 똑같이 이천팔 년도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건을 겪었지만 사토시 나카모토는 아, 이게 크레딧 사회에서 크레딧 사회의 문제다. 그래서 피투피로 트러스트 사회로 가야 되겠다. 그래갖고 뭐 다른 사람들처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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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미국을 비난하고 뭐 어쩌고 저쩌고 하는 게 아니라 그 그런 것이 안 생길 만한 원인을 툭 던진 거죠. 사자와 같은 걸 한 거죠. 초인이죠. 그리고 자기는 사라져 버렸죠. 그런데 니체가 낙타에서 사자에서 아기라고 그러는데 이 아기라는 거는 뭐냐면요. 뭐 교회 다니시는 분 싫어할 수도 있겠지만 부활이죠. 부활절 계란을 얘기한 건데, 그러니까 이런 흙으로 만든 예수님은 죽었고 나중에 다시 부활한 예수님이죠. 어, 불교는 이거보다 더 정확한 얘기가 있어요. 음, 에, 석가모니, 석가모니는 나중에 이제 모니족의 성자라는 소리고, 음, 부처님의 원래 이름은 고타마 시탈타죠. 고타마 시탈타는 그냥 흙으로 만든, 흙, 흙으로 된, 어, 그 예수님 부활하기 이전에 예수님 같은 그런 존재죠. 그러니까 그러면은, 어, 고타, 어, 고타마 시탈타의 엄마는 마야 부인이고 아버지는 정반왕이죠. 그렇지만 부처님의 아버지는, 부처님의 아버지는 숫도다나 왕이 아니고 부처님의 어머니는 마야 부인이 아니죠. 어, 부활한 예수님의 아버지와 부활한 예수님의 어머님은 다르죠. 부활 이전에 예수님 아버지는 뭐 없죠. 음, 그다음 그 엄마는 있죠. 엄마는 마리아가 있고 아버지 요셉은 양아버지라고 하죠. 그건 참 무식한 사람들 납득시키려니까 할 수 없이 성서학자들이 그렇게 한 거니까 어떤 종교나 똑같아요. 진짜 부활한 아기, 부활한 사람이라는 거죠. 부활한 사람. 이걸 아기라고 봐야 된다라는 거죠. 니체는 이렇게 얘기하지는 않았지만 사자도 이렇게 얘기하지 않고 아기도 이렇게, 아기는 이거와 비슷한 얘기를 했어요. 사자는 이렇게 얘기하지 않았죠. 아기라는 거죠. 그러면 보자라는 거죠. 여기서 뭐 권력의지가 낙타, 초인이 사자, 영혼의 기가 어린아이인데 여기서 이 어린아이, 부활한 사람, 보통 사람들과 다른 사람, 소유 모드로 사는 게 아니라 존재 모드로 사는 사람들이 니콜라스 부부라는 거죠. 이 사람들이 일하는 거 보면 그렇다라는 거죠. 벌써, 벌써 뭐, 뭐 같은 거 하려면 할 수 있었는데, 물론, 뭐 이렇게 유튜브 보니까요. 유튜브 보니까 뭐 얘네들이 뭐, 뭐, 뭐 바이낸스에 상장한다. 후오비에 상, 바이낸스도 하겠지만 후오비에 상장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후오비가 상장하는 거래소에, 후오비에 아마 뭐 내년 오픈 mainnet 하면 뭐 곧바로 하지 않을까, 이렇게 저한테 정보를 주신 분도 있어요. 뭐 때가 되면 다 상장하겠죠. 근데 그게 이제 내년쯤 하겠죠. 이런 사람이라는 거죠. 이 사람들은 일반 사람들과 너무, 일반 암호화폐 하는 사람들과도 다르고 일반 사업하는 사람들과도 전혀 다른 행태를 보이고 있다는 거죠. 사람을 오천만, 육천만, 칠천만 모아두면 상장하면 뭐 몇천억, 몇백억 챙기기는 일도 아닐 텐데 지금 눈도 끔짝 안 하고 지금 오픈 mainnet도 하기 전에 지금 막 하고 있는 정말 다른 사람들이죠.
아직은 출생 안 했지만 이제 open mainnet이 되면 부활한, 부활한 이 니체가 얘기한 아기가 되겠죠. 이런 엄청난 암호화폐를 지금 우리들이 채굴하고 있는 거예요. 알고 했건 모르고 했건. 음, 그래서 이렇게 되는데 그렇다고 해서 뭐가 바뀌느냐? 어, 니체가 얘기했죠. 아니야. 이렇게 되면 그러니까, 아, 자기, 자기 자신의 정체성을 재규명하게 되면 그렇다고 해서 그러면 부처가 되기 이전에 고타마 싯다르타의 몸을 버리느냐? 그럼 부활한 이기지, 부활한 예수님이 되기 전에 부활하기 이전에 예수님은 소용없느냐? 아니라는 거죠. 그게 아모르 파티라는 거죠. 그게 아모르 파티인데 파이코인은 파이코인은 그냥 파이, 그 파이에서 생각하는 암호화폐는 그냥 생태계에서 존재하는 전기와 같은 건데, 이게 이제 제가 소유가 아니라 자꾸 존재로 간다 그랬잖아요. 에리히 프롬이 그랬죠. 당신은 소유하겠다라는 생각 때문에 절대로 행복할 수 없다라는 거죠. 암호화폐 만든 사람도, 아, 저기 뭐 러시아를 지켜야 되겠다라는 푸틴도, 뭐 북한을 지켜야 되겠다는 김정은도, 뭐 미국을 어떻게 해야 되겠다라는 바이든이나 트럼프도, 뭐 어느, 어느 누구도 마찬가지죠. 소유하겠다라는 것 때문에 절대로 행복할 수 없죠. 그 소유를 지키기 위해서 많은 걸 해야 되니까. 그런데 지금 파이 네트워크 이 부부들은 소유하겠다라는 생각보다 그냥 뭐 존재하는 거야. 돈은 그냥, 돈은 그냥 파이, 파이, 파이코인의 코인은 그냥 파이 네트워크 생태계에 존재하는 전기와 같은 거야. 이런 존재 모드로 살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 이거는 거진 지금 사자 낙타에서 낙타와 같이 사, 낙타에서 사자로 진화한 상태죠. 지금 현재까지도. 곧 아기가 올해 연말이면 태어나겠지만. 이게 그래서 그러면 이제 우리도 이 사람들처럼 그렇게 소유가 아닌 존재로 경제적 자립, 즉 부를 가질 수 있나? 예, 있어요. 그래서 제가 어제 말씀드렸잖아요. 음, 대부분 은행에서 돈을 받아야 되고, 은행에서 돈을 받아서 일을 하고, 대출을 받건 프로젝트 파이낸싱을 하건 그거로 해서 일자리를 만들고, 다 그거 아니에요? 그게 크레딧 사회잖아요. 그런데 암호화폐가 나온 다음에 이게 DeFi가 되면서 어? 생태계 내에서 그러니까 내가 은행에서 돈을 안 받아도, 은행에서 반, 만든 사람이 일자리를 안, 말, 안 만들어도 내가 생태계 내에서 그냥 소유하겠다는 생각이 아니라 존재 모드로 하게 되면 더 큰, 지금보다도 훨씬 더 큰 돈을 사용하고 뭐 쓰다가 사용하다가 남기면 자식한테도 가겠죠. 남한테 남 필요한 사람 주겠죠. 이렇게 된다라는 거죠. 이게 사실은 근데 이렇게 되려니까 조건이 있는 거죠. 자기 정체성이 재규정돼야 되는 거죠. 고따마의 엄마 아버지가 다른 것, 어, 고따마의 엄마 아버지랑 부처님의 엄마 아버지가 다르고, 아, 부활하기 이전에 예수님의 엄마 아버지가 다르고 부활한 다음에 예수님의 엄마 아버지가 다른 것처럼 자기 정체성을 재규정해야 된다라는 거죠. 자기 정체성을 재규정하는 거는 뭐 이거는 뭐 할 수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의 그거를 자기의 현재의 자기, 지금의 자기는 계속 사랑을, 이 현재의 자기를 버리면 안 되는 거거든요. 그게 아모르 파티, 자기 운명을 사랑하라는 거고, 이 김연자 누님의 아모르 파티를 비티에스의 방시혁이 아모르 파티 노래를 만들어서 아모르 파티가 전제, 전 세계적으로 아주 유명한 친구가 됐죠. 이 친구가 서울대 미학과 나왔죠. 이 미학과는 철, 미학은 철학의 일종이죠. 그러니까 이 친구는 어떻게 하면 음악, 그러니까 이게 미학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제가 어제 저녁에 우리 아들한테 미학에 대해서 설명을 해줬는데, 어, 아빠 좀 미학 잘 몰랐어요. 근데 미학이라는 게 어떻게 하면 사람, 사람들은 좋다, 어떻게 하면 사람들이 좋다고 생각하나, 어떻게 하면 사람들이 이게 쓸모 있다고 생각하나, 어떻게 하면 이게 즐겁다고 생각하나, 어떻게 하면 이게 나에게 좋다고 생각하나, 그 아름다움과 좋음과 편함이 되려면 무엇이 있어야 되느냐, 이거를 이, 이, 이런 사람들은 뭐 헤겔하고 니체는 줄줄줄줄줄줄 꿰고 있어야 되는 사람들이죠. 이런 사람들은요, 다 이런 사람들의 테마는 소유가 아니고 존재예요. 그리고 두려움이 아니라 사랑이에요. 그러니까 비티에스 노래가 굉장히 사랑스러운 단어로 많이 돼 있잖아요. 이게 여기서 자기 정체성 재규정을 하는 거죠. 그래서 낙타와 사자와 이 아이라는 자기 정체성의 재규정 과정을 저는 이제 뭐 환갑 진갑 다 지나서 지난 날을 반성하는 과정에서 생각을 했지만, 야, 이 사람들은 사업을 하면서 목표 자체가 벌써 악이네. 목표 자, 자체가 낙타도 아니고 사자를 지나서 아기. 아, 그러니 뭐 파이 네트워크가 엄청난 코인이 될 거예요. 감사합니다.